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요 랍스터의 신제품을 좀 구매를 했는데요. 요거 산 기념으로 이런저런 몽키들을 좀 놓고 보면서 특징도 좀 알아보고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뭐 이런 몽키, 가장 기본적인 몽키죠. 제일 기본적인 몽키고 10인치 몽키거든요. 기본적으로 여기는 다 10인치 제품들을 제가 가지고 나왔고요. 10인치 제품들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본 벌어짐이 31mm까지 벌어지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들 가지고 계신 몽키죠. 예전부터 나왔던 몽키고 가장 그냥 튼튼하고 가장 일반적인 그런 국산 몽키고요. 이게 국산이냐 뭐 중국산이냐에 따라서 이 돌리는 느낌이 상당히 좀 많이 다르긴 하거든요. 이게 영상에서는 잘 안 담길 텐데 얘 같은 경우는 중국산인데 좀 많이 좀 거칠어요. 돌리는 게 거칠고, 그나마 국산은 좀 부드럽고, 일산은 확실히 좀 많이 부드럽고 좀 정밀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가장 기본적인 몽키고, 뭐 0mm부터 31mm까지 이렇게 사용하는 제품이죠. 일반적인 10인치 몽키로는 이런 20mm 부속은 사용하기가 좀 힘듭니다. 안 들어가죠. 네. 그래서 요즘에 좀 개선돼서 나오는 것들이 뭐 이런 전반적으로 다 지금 이 제품을 제외하고는 다 와이드 계열이거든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보일러 일도 하고 하수도 일도 하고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20mm나 25mm 부속을 좀 많이 사용을 하게 돼요. 세면기 배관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반적인 몽키를 쓰기에는 좀 많이 불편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와이드 몽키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런 제품도 많이 쓰시죠. 이런 제품 일단 좁은 공간에서 짧게 협소한 공간에서 돌릴 수 있고 많이 벌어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36mm로 알고 있는데, 예, 36mm네요. 36mm까지 이렇게, 여기 지금 36mm고요. 어떻게 36mm까지 조였다 풀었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숫자가 써 있어서 이게 몇 밀인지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예. 요거는 이제 경량 몽키 이제 좀 긴 것도 있는데 사실은 제가 그걸 잊어먹어서 그래서 <laughs> 이 제품을 사게 된 거라서요. 그런 몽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요런 이제 좀 특별한 몽키들이 있죠.
얘네 둘은 좀 고토크 혹은 이런 볼트를 마모를 좀 덜 시키게 한다는 이제 기능성 몽키라고 해야 되나? 예. 보시면 특징이 이 두 제품 모두 이런 몽키들은 이렇게 요 두 면에서만 잡아주거든요. 몽키를 이렇게 보시면, 예, 요 두 면에서만 잡아주게 되는데, 이 몽키들은 면을 세 군데서 잡아주게 돼요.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이렇게 세 군데서 잡아주게 되죠. 두 가지 다 이제 세 군데서 잡아준다는 점은 동일하고요. 이제 좀 차이점은 보시면 여기도 살짝 튀어나와 있고요. 좀 다르죠. 그리고 이쪽도 이게 일자가 아니고 일자에서 살짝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렸을 때 이 부분도 이제 여기를 눌러주고 여기도 여기를 눌러주면서 좀 고토크를 낼 수 있다라고, 네, 홍보를 하고 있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잘은 모르겠어요. 왜 그랬냐면 무겁기도 엄청 무겁고 쇠도 엄청 두꺼워요. 두꺼운데 보시면 많이 패였죠. 철이 패인 게 아니고 이게 눌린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빨이 다 눌렸어요. 제가 몽키 쓰면서 이렇게 눌리는 걸 제가 보질 못했는데, 제가 물론 좀 힘을 많이 주긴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예, 철이 좀 눌렸거든요. 눌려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고토크가 의미가 있나 좀 싶긴 한데, 일단은 뭐 출시하기는 그런 식으로 출시를 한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얘랑은 반대로 이 부분을 도려냈죠. 예, 도려내서 얘네들이 말하기로는 오히려 그 부분을 없애서, 그러니까 너트의 끝부분, 이 부분을 뭉개지지 않도록, 예, 그 부분이 뭉개지지 않도록 한다라고, 예, 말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뭐 로브스터 몽키는 워낙 제가 전에도 써봤는데 부드럽고 뭐 흠잡을 데가 없어서, 예, 이 제품을 또 신제품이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 솔직히 한 가지 제가 조금, 예, 간과했던 부분이, 저는 몽키가 입을 완전히 다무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유가 가끔 얇은 철판 같은 거나 이제 그런 걸 잡고서 이렇게 휠 때가 있는데, 물론 뭐 이런 제품을 써도 되긴 하지만 이걸로 자꾸 이렇게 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저도 이걸 구매하고 포장을 뜯고 나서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나 지금 이게 가장 적게 물리는 게 얘 같은 경우는 8mm거든요. 이거는 4mm네요. 네, 4mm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3면을 잡아주는 몽키들은, 예, 면을 3개를 잡아주는 몽키들은 기본적으로, 예, 몽키가 끝까지 다물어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 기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8mm 이하 혹은 4mm 이하의 뭐 모재를 잡는데 몽키를 쓴다라고 하신다면 요 제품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간혹 그런 경우 있으실 거예요. 특히 욕실 쪽 작업하시는 분들은 세면기 앙카를 설치해 보시면, 이게 지금 세면기 앙카거든요. 세면기 설치할 때 쓰신 앙카인데 얘는 보통 여기가 이렇게 눌려 있어요. 이렇게 얇게. 그래서 이 부분을 몽키로 원래는 여기 이제 뚫고 잡고서 이렇게 돌려주게 되는데, 지금 이거는 잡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돌아버려요. 뭐 걸리긴 걸리는데 제대로 힘을 줄 수도 없고, 그나마 체스코 거는, 예, 잡을 수는 있어요. 이거보다 조금 더 얇은 게 있을 수도 있고요, 다른 작업 하실 때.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구매를 하실 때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걸 전혀 생각을 못하고 이걸 구매했던 거라서, 그나마 저는 대용할 것들이 있어서 항상 들고 다니는 뭐 요런 거라든가 뭐 이런 조그만 몽키도 하나 또 있긴 있어서 대용을 할 수는 있는데, 몽키를 뭐 한두 개만 가지고 계신다든지 할 때는 요런 점을 좀 생각을 고려를 해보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제품은 이제 라쳇 몽키거든요. 라쳇 몽키라서 이 제품은 제가 요거를 사기 전에 이제 샀던 제품인데 지금 이게 고장 났거든요. <laughs> 사실 그러니까 쓸 수는 있는데 지금 볼트가 빠져 갖고요. 보시면 흉터가 많이 났죠. 예. 얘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요 버튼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R off를 해놓으면 라쳇 기능이 멈춰 있어서 일반적인 몽키와 전혀 다를 바가 없어요. 예. 전혀 다를 바가 없고, 예, 그냥 일반적인 몽키고요. 이제 여기서 요거를 R on으로 하게 되면 라쳇 기능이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조이고, 예, 이런 식으로 또 조이고 또 조이고, 예, 이런 식으로 라쳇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예, 가급적이면 몽키를 쓸 때는, 예, 끝까지 잘 조여준 상태에서, 예, 조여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은 또 한 가지 특징 중에 하나가 상당히 많이 벌어져요. 이게 두 제품 다 43mm까지 벌어지거든요. 43mm까지 벌어져서 보시면 장점은 얘 같은 경우에는 같은 10인치인데 이게 지금 25mm 볼밸브거든요. 25mm 볼밸브인데 이쪽 작은 쪽은 잡을 수가 있어요. 잡을 수가 있는데 이쪽은 안 들어가요. 지금 최대로 다 한 상태에서도 안 들어가요. 지금 요것도 약간 더 뭐 벌어질 것 같아서 해보는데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미세한 <laughs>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게 하나 있으면 참 도움이 많이 되죠. 25mm 부속까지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25mm까지 딱 잘 물리죠. 양쪽 다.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솔직히 이런 와이드 중에서도 좀 더 1, 2mm가 좀 더 벌어진다라는 게 무시할 수 없는 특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32mm 부속은 여기까지는 사용이 안 되고요. 그래서 같은 10인치지만 이렇게 일반적인 와이드 몽키로는 해결할 수 없는 걸 얘네들은 단점이 있고 무겁고 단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또 많이 벌어진다라는 게 또 한 가지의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보통 이제 뭐 멀티, 만능 플라이어, 뭐 만능 몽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크니펙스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속도 변환이 엄청 빠르고요. 벌림이 엄청 빠르고 같은 10인치 중에서 최강의 벌어짐을 자랑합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 상태로만 벌어진다면 지금 이게 52mm인가 그렇고요. 실제로 이렇게까지 쓰는 거는 힘들죠. 이렇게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제대로 쓴다라는 건 솔직히 좀 무리가 있고 52mm까지 벌어지긴 하는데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상태에서 혹은 한 이 정도라고 해도 기본적으로 46mm, 이게 그러니까 최대로 했을 때는 48mm 정도, 47, 8mm 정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32mm 부속도 뭐 좁은 쪽이든 넓은 쪽이든 다 사용 가능합니다.
32mm 부속까지도 사용 가능한 그런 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일단 버튼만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엄청 빠르죠. 빠르고 또 라쳇 기능으로 사용할 수도 있죠. 보시면 해놓고 맞춰놓고, 얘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라쳇 몽키보단 조금 불편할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라쳇 기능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첼라처럼 사용이 가능한 건데, 첼라는 뭐 아루가 져 있다든지 혹은 일자라도 톱니가 돼 있어서 일반적인 수전 마감을 작업할 때는 찍힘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죠. 그래서 몽키라든가 이런 남명 플라이어를 사용을 하는 건데 그럴 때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0mm까지도, 그리고 아주 단단하게 잡아주거든요. 0mm조차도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휴지가 있으면 이렇게 잡고 꽉 잡고 있는 그런 성능을 발휘해 주죠. 그러다 보니까 한편으론 이런 것들을 돌릴 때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얘네들도 이런 마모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파놨다든지 이런 기능을 해 놓는 건데, 실질적으로 몽키를 사용할 때 이렇게 맞춰놓고 쓰다가 또 하고 뭐 하다 보면은 가끔 이게 몽키라는 게 이 사이 때문에 이 나사 이런 틈 때문에 이런 유격이 좀 발생하거든요. 앞뒤로 움직이는 어떤 몽키든 뭐 이것도 유격을 최대한 줄였다고는 하는데 약간의 유격은 다 생겨요. 그건 어쩔 수 없는 몽키 자체, 그러니까 몽키 스패너가 가진 메커니즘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의 유격이 생기고 또 쓰다 보면은 이게 조금씩 돌아갈 때도 있어서 좀 벌어진다든지 좀 더 물려버리는 그런 일이 있는데, 이런 거는 이 제품은 그런 거 없이 내가 잡고 있는 손의 힘으로 정확하게 이렇게 딱 끝까지 잡고 있기 때문에 유격에 빈틈이 없죠. 그래서 조금 더 고토크를 줄 수도 있고 이런 표면, 그러니까 각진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서 마모가 생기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솔직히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면 가격이겠죠. 말도 안 되는 가격이 가장 큰 단점이고, 이 제품도 솔직히 가격으로 치면은 얘도 좀 말이 안 되는 가격이긴 한 것 같고요. 보통 가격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국산 제품 이런 것들이 뭐 중국산이 한 뭐 5, 6천 원대 정도 하고, 국산 이런 제품들이 한 10,000원 초중반, 이런 경량 몽키들도 뭐 중국산은 뭐 10,000원 전후 하시고, 뭐 로브스터 제품 같은 경우는 10,000원 한 중반 정도 하시죠. 요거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한 2, 3만원 줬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제품도 한 3만원 중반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라쳇 몽키의 가장 단점은 이게 잘 벌어져요. 쓰다 보면 이게 잘 움직이더라고요. 라쳇이 기능을 하다 보면 이게 좀 간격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간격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고, 또 이런 유격이 좀 큰 편이고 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장점이 이게 간혹 세게 콱 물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 라쳇 모드 없이 쓰다 보면은 간혹 다른 몽키 쓰시다가도 입이 끼인다고 하죠. 이게 안 빠질 때 있잖아요. 이것도 잘 안 돌아가고. 예. 지금도 꼈네요. 이런 식으로. 예, 막 안 빠지고 막 이럴 때 있죠. 이것도 잘 안, 지금 딱 그 상황이네요. 마침. 지금 제가 돌로 돌아가지도 않고 막 움직이지도 않고 돌아가지도 않아요. 그걸 빠졌네. 얘는 만약에 그런 딱 상황이 생겨서 꼈다고 하면은 얘를 라쳇 모드로 걸어버리면 쉽게 뺄 수가 있어요. 예, 그런 장점 있고, 이 제품은 제가 조금 더 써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지금 딱 돌리는 느낌만 봐서는 굉장히 만족하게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간혹 이 벌어지는 이것 때문에 간혹 내가 꼭 이 두 손을 잡고 혹은 이쪽에서 밀어주는 이 힘을 잡고 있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서 꼭 몽키를 써야만 하는 경우들이 분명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할 수 있는 일을 얘가 거의 대부분 하긴 하지만 얘가 할 수 없는 일을 몽키가 할 때도 있고 하니까 제품을 고르실 때도 무조건 이거면 다 돼 이런 거라기보다는 내가 어떤 작업을 많이 하지? 라는 거를 좀 중점을 둬서 필요하신 제품들을 구매를 하시고, 필요하시면 뭐 이것저것 구매해 보셔서 쓰시는 것도 좋긴 한데 여러 가지 리뷰를 보면서 꼭 필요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이 중에서 제가 실제로 쓰고 다니는 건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뭐 차에 있는 요거 좀 작은 거, 뭐 이런 거, 요 정도기 때문에 뭐 한 번에 구매하실 때 좋은 제품, 나한테 맞는 제품을 구매하셔서 잘 쓰시길 바랍니다. 뭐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요. 지금 보셨듯이 비싸고 정말 좋아 보이지만 이렇게 이런 기능들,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세면기 앙카 같은 거는 작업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 솔직히 얘는 잘못 산 게 된 거죠. 근데 저는 뭐 그것만 쓰는 건 아니니까 뭐 쓰긴 쓸 텐데, 솔직히 저도 이거를 제품을 딱 바꾸서 좀 놀랬어요. 헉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처럼 이런 실수하지 마시고 제품을 구매하실 때 라쳇은 어떤 장점이 있는데 어떤 단점이 있더라, 내가 그 단점을 보완을 할 수가 있는지, 그런 이런 제품은 장점을 보고, 이런 제품은 솔직히 많이 벌어져서 좋긴 하지만 얘네들이 정말 세게 잠겨 있다라면 이걸로 풀 수가 없거든요. 막대기를 갖다 낀다든지 해서 풀어야 된다라고 하면 솔직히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거죠. 난 협소한 공간에서만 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이런 이게 5만원이 됐든 10만원이 됐든 그런 거보다 단돈 10,000원짜리 이런 제품이 훨씬 더 나에게는 이로운 제품이니까요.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해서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런 몽키 종류들 중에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